안녕하세요. 세브란스S치과 원장 김성수입니다. 제가 치과의사가 된 지 벌써 십 년이란 해가 지났는데요. 앞으로 제 병원에서 제 진료 철학을 바탕으로 환자분들에게 더 많은 진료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개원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세브란스 S치과는 일반 진료부터 치아 교정, 임플란트 이식을 하고 있으며 섬세함이 필요한 소아과 진료도 보고 있는데요. 환자분들을 한 분 한 분 주치의 제도로 성심성의껏 진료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병원 이름은 세브란스 S치과인데요. 환자분들에게 스페셜한 진료, S급 진료를 해드리기 위해서 세브란스 S치과라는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전문성을 토대로 보다 나은 의료 혜택을 드리겠다는 제 포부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환자분들에게 과잉 진료 없는 양심적인 진료비를 통해서 바른 진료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치과에 대한 불신이나 비용적인 부담이 있으시다면 주저 말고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치과로 향하는 환자의 입가에 미소가 번지는 밝고 환한 병원을 만들고 싶습니다. 이러한 병원을 만들어가기 위해 환자분들과의 소통에 정성을 다할 생각입니다. 단순히 질병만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환자분들의 마음의 그늘까지 치료하는 의사가 되고 싶습니다. 제가 치과의사가 된 지 벌써 십 년이란 시간이 흘렀는데요. 그동안 여러 병원에서 진료하며 많은 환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 이제 이천이십 년 양주옥정 세브란스 S치과에서 제 진료 철학을 바탕으로 환자분들의 행복한 미소를 되찾아드리고 싶습니다.